안녕하세요. 여포에 이어서 이번에는 세나의 간판 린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린 같은 경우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좀 보이기는 했었는데 카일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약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상향이 된 우리 린으로 새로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 앞에서
엘리한테 전혀 뒤처지지 않는 우리 린인데 일단 패시브를 보게 되면은 무효와 열두 번의 실명 효과는 그대로인데 이게 같은 열에 위치한 아군의 마법력을 오십 퍼센트로 상승시켜줘서 현재 마공 버프로 쓰기에 애매한 유신이나 노가 필요가 없이 바로 마공이 올라가기 때문에 패시브는 정말 제대로 상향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용린성화도 보게 되면은 요게 적군 세 명한테 백오십 퍼센트였는데 요게 네 명한테 올라가게 바뀌어서 거의 카일의 포갑 스킬처럼 변경이 돼버렸습니다. 카일보다 더 좋은 점이라면은 일단 확정 치명도 있고 거기다가 지금 열두 번 차감이기 때문에 린 상대나 카일 상대로 할 때 요게 한 번만 들어가주면은 바로 무효를 다 삭제할 수가 있어서 진짜 제대로 패치가 된 용린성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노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팔, 구십 퍼센트 정도로 꽤나 약했던 것 같은데 요게 개수가 일단 백이십 퍼센트로 상향이 됐고 거기다가 대상이 적어질수록 피해가 사십 퍼센트로 증가가 돼서 진짜 제대로 된 진노 효과가 나오는 것 같고요. 거기다가 관통은 그대로인데 진형을 흐트리고 거기다 진영까지 흐트리게 돼서 이 흐트리는 효과가 나타에 비해서 조금 안 좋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요번에는 둘 다 바꿔버리게 변경이 돼서 확실히 또 상향이 된 우리 진노 스킬이 되겠습니다. 템 같은 경우는 일단 그대로 속공으로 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속속에다가 반반으로 세팅을 하고, 악세 같은 경우는 요즘 또 약공을 껴주는 게 에이스를 선타로 잡기에 좋기 때문에 약공에다가 반격 정도를 세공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속공 삼을 일단 하나 가져왔고 거기다가 약공에다 칠 엠까지 올라가게 해서 지금 약공 확률을 꽤나 올려줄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비슷한 벨진인데 일단은 버퍼가 두 개가 등장을 했고 지금 즉사 때문에 죽을 뻔했죠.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조금만 약한 관통이 들어와도 죽어버릴 텐데 일단 선스킬 들어갔고 기절 들어갔고 분노는 다행히도 에이스한테 들어가서 다섯 명 다 살은 상태로 진노 지금 꼽으면은 풀버퍼지. 그렇지, 이게 미르라고. 투뎀 들어갈 것 같은데 에이스는 부활로 들어왔고 아일린 또 잡고 달빛 빼기는 살아라. 오케이, 살아남았고 용린성화 돌리면 꿀이겠죠. 자, 용린 쓰자. 유성우가 더 좋지. 사자의 힘으로 나도 이쁘다고. 두 명 더 잡고 부활 들어왔는데 속공으로 그렇지, 버퍼 잡고 태호가 좀 위험했는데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고요. 에이스는 일단 희생을 한 것 같고, 일단 태호 같은 경우는 지금 루리를 쓰면은 린덱으로 할 때 태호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볼 때는 선감 캐릭을 몇 개 더 넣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실명 넣어야지. 그렇지. 삼십팔 레벨 카일 실명. 축복 한번 써주고, 우리 테오 같은 경우는 한 턴만 가만히 놔두면은 그냥 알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카일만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까불어 대는데 레굴라스로 카일한테 기절까지 들어가서 정신 못 차리지. 한 턴 남은 녀석이 까불고 있어서 어둠 속의 빛으로 밤의 성자여 무효. 그렇지. 뻗어버리고 한번 승리. 자, 우선은 원숭이 덱이 등장했습니다. 덱 같은 경우는 키리엘이랑 쓰면은 또 키리엘 마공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벨진으로 쓰고 용린성화 선으로 이젠 네 명한테 들어가야지. 피좀 깎아줬고 속공으로 약공. 오케이. 사자까지 잡고 부활 상태. 낙하를 또 일, 이, 삼, 사 번에 박아주면은 미르야 가자. 가자 미르야. 그렇지. 너의 차례야. 진노 딱 뱉어주면서 사자 잡고 진영은 손오공이 앞으로 와버렸네. 네가 방어인 줄 아나 본데. 흑익으로 일단 사자 면역을 다 지워주고 속공 한번 터지자. 속공은 그렇지. 부활 만들고 일단은 불사를 두 개를 착용을 했습니다. 모아주면은 나는 드래곤볼을 모아서 때려주지. 아, 지금 실명 들어갔는데, 자, 사자의 힘으로 오십 퍼센트 마공진까지 들어갔지. 이게 바로 기리엘이지. 축복 써봤자 흑풍참으로. 아, 지금 실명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전부 다 빗나갔죠. 직사도 들어갔고. 아, 좀 잘 풀리다가 이게 또 방덱이기 때문에 직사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용린성화 요번에는 그렇지 면역 제외하고 전부 다 원숭이도 피가 별로 안 깎였고, 루디를 빨리 잡아야 지금 딜이 들어갈 것 같은데, 자, 낙하를 단결된 의지로 좋았어. 지금 앞줄도 반사 면역이기 때문에 챈슬러도 꼈고, 일단은 지금 삼불사가 확인이 됐고요. 패시브 발동됐고 진노로 미르야 가자. 그렇지. 마지막 부활 상태인 것 같고, 엘리 같은 경우도 불사를 꼈나는 모르겠는데 에이스도 부활할 수가 있지. 아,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세 명 남은 상태로 불안불안했는데 요 정도쯤이야. 엘리 면역 다 제거됐고, 자, 린도 살아남고 반격으로 희생을 하지 않고 반피 남은 상태로 용린성화까지. 미르야, 우리 차례야. 간판은 이제 나다. 내가 간판이라고. 승리. 자, 요번에는 비슷한 덱인데 일단 선타를 먼저 뺏겼고, 아, 또 맞고, 아, 요렇게 되면 지금 선스킬은 안 맞겠지? 그렇지. 아, 에이스가 일단 먼저 부활을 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불리할 것 같고요. 요걸로 추뎀 터지면은 죽어버리고, 여기서 에이스를 빨리 잡고 지금 용린성화가 카일한테 들어가면은 지금 유리할 것 같은데, 뒷줄에, 아, 일단 앞줄에 들어가서 요게 카일한테 들어가면 지금 바로 잡을 수 있는데, 동일하게 네 명 남은 상태로 속공. 그렇지. 네 명 남고 무덤이 간지럽구만. 선감 걸고 이제 방역 나가주면은 그렇지. 앞에 지금 먹구름이 껴가지고 난리 났죠. 일단 레굴라스까지. 미녀 마공덱 드디어 살아나는 건가요? 낙하 정도야. 키릴 위험한데 반격으로 실명. 그렇지. 실명 또 들어갔고 정신 못 차리고 있구만. 또 때려주고. 자, 여기서 포착 쓰기 전에, 아, 뭐야. 와, 잘 풀리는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태호 남고 전부 다 줄 것 같고요. 아, 잘 풀리는 것 같았는데, 아, 선타가 이렇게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태호 혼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또 딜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턴상 턴이 밀리기 때문에 이기지는 못할 것 같고요. 아, 이게 잘 풀리는 듯 싶었는데 삼십이 레벨 카일한테, 아, 무한 다 깎았고, 아, 천공의 빛으로 잘 풀리는 줄 알았는데 요번에는 즉사방덱이고요. 일단 선타 먼저 두 번 넣고 약공 다 터졌고, 진노를 지금 써보면은 전부 다 뒤틀어버리지. 일반 진영에, 기본 진영에다가 앞줄에 지금 건담이 등장을 했습니다. 사자 잡아줬고, 천공의 빛까지 사자 잡자. 면역도 제거를 해주고, 속공, 속공으로 기절 게이득. 일단은 쿨 증가는 막은 상태가 됐고, 턴감도 막아줬고, 유성우, 그렇지. 방덱 상대로는 이게 바로 기리엘이지. 맞은 기리엘이다. 불사 일단 두 개 착용했고, 칼보단 주먹이 낫지 건담아. 어? 테오만 일단 오케이 평타로 잡아주고, 자, 레굴라스까지 턴감 진행이 됐기 때문에 기절 들어가자. 죽어버리고 즉사를 하나도 당하지 않은 상태로 개꿀 상태. 녹스도 요걸로 잡아주고 혼자 남은 루디. 포착이 없어서 좀 걸릴 것 같기도 한데 고뎀으로 마무리하자. 달빛 빼기도 딱 넣어주고 별빛 낙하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용린성화는 지금 데미지가 안 들어갈 것 같고, 진노 같은 경우도 지금 일 인기로 바뀌면은 이백팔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용린성화 지금 쓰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자, 오 대 일 상태. 그렇지. 튼튼하게 버텨봤자 너는 루디라고. 자, 요번에도 상당히 흡사한 덱이 나왔는데 선타로 에이스 못 잡고 유성우. 그렇지. 이게 바로 미녀 마공deck이라고. 앞줄 초토화 만들어버리고. 자, 부활했는데 속공으로 잡자. 아, 엘리를 때리냐. 자, 요거 반격하면은 일단 반감은 사라질 것 같으니까 나머지는 사뿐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용린성화 먼저. 미르야 우리 차례야. 카일 잡자. 전부 다 지워졌고 속공까지 안 들어갔고 면역은 아직 안 풀렸기, 어? 아, 풀렸구나. 아, 지금 뒤출 전부 다 기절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카일 바로 잡아주고. 와, 끝까지 저항을 하는데 버티자. 그렇지. 달빛배기가 지금 키리엘한테, 기리엘한테 까불지 말라고. 아, 지금 낙하까지 들어오는데. 자, 여기서 부활한 다음에 턴감 쓰고 때리면 되겠죠? 면역이 다 지워졌네. 이번에는 테오가 이상하게 지금 카일이랑 자리가 바뀐 것 같고요. 자, 선스킬은 낙하 들어가면서 바로 때려주고. 자, 속공 터지자. 속공. 어, 잠깐만. 아, 지금 완전히 핵풍참인데, 아, 앞줄이 완전히 녹아버렸습니다. 아, 달빛백이 지금 카일한테 쓰면 효과가 없지. 광역관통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와, 무덤까지 들어오고. 와, 이거 뭐죠, 이게? 아, 용린성가 일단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어, 뭐야. 아, 이건 또 왜 카일을 피해서 들어가냐. 아, 카일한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아, 지금 딜도 낮아져 버렸고, 테오도 지금 위기에 처해버렸습니다. 키리엘도 죽어버리고, 다급하게 지금 진노를 써보지만 아직도 네 명이나 남았지. 와, 방덱인데 일단은 지금 공진에 니아가 등장을 했고요. 와, 이게 약공 데미지가 엄청나다 보니까 <laughs> 로디가 벌써 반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천하역까지 개꿀 상태로 들어갔어. 이렇게 되면 오인 데미지가 전부 다 들어가는 상태. 니아 펀치가 왜 이렇게 아픈 거지? 잠깐만. 메가다이버 좀 찍지마. 주먹이 나은 건 알고 있네. 반격으로 실명. 이제 반격 못하겠지. 자, 불안불안한데 파동 들어오면 큰일 나죠 지금. 아, 기절 들어갔고 진노가 지금 상태로 들어가면은 엄청난 핵진노지. 와, 근데 지금 보호진영으로 변경이 돼버렸습니다. 니아가 지금 보호진영으로 가버렸는데 용린성화 한 번 더. 핵린성화가 지금 사자한테 들어가서 바로 잡고 녹수도 잡자. 아, 기절 또 들어갔네. 아, 지금 본바까지. 관역은 지금 굉장히 못 던지는데. 아, 태호 부활로 들어왔고 별빛 낙하. 그렇지. 완전히 개꿀 타이밍에 두 명 더 잡고 불사는 한 개 정도 착용하고 천공의 빛까지. 하이퍼소드는 아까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태호는 살아남을 수가 있죠. 거기다 실명까지 개꿀 상태 여왕까지 잡고 혼자 남은 고철. 건담 정도야 흑풍참으로. 자, 이번에는 일단 스파이크 파이크가 사용된 덱이고요. 아, 선타 뺏겨가지고 일단 선스킬을 넣지. 자, 핵풍참 들어가자. 그렇지. 일단 태호 부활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에이스가 죽었는데 요 정도면 피를 많이 깎아놨기 때문에 이제 관통 약한 것만 들어가도 잡겠죠. 그렇지. 이게 바로 핵진노. 자, 지금 핵진노 들어가면은 세, 두 명을 잡았나? 에이스가 이제 패시브 발동이 돼서 일단 삼 대 사 상태인데 불길하죠? 용린성까지 돌려주면서 스킬 두 개 전부 장렬. 반격 맞겠지? 반격 맞고, 어! 아, 지금 앞줄 전부 다 죽어서. 아, 스킬 두 개는 다 쓰긴 썼는데 잠깐만. 아, 태호까지 죽고. 그래도 천공의 빛 쓰고 에이스까지 잡아준 다음에 카이를 일 대 이 상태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벌써 피가 깎였기 때문에 축복 쓰거나 아무거나 스킬 돌리면 되겠죠. 자, 일 턴 남았고 크기까지 요게 마무리 같은데 마공덱을 때려 패다니 복수다.
자, 이번에도 일단 무탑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선탄을 일단 다행히도 태원대 들어갔고, 스킬은 내가 넣지. 아, 이게 또 왜 카일한테 들어가냐. 앞줄 하나는 딸 수 있는 스킬이었는데 지금 피만 깎여버리고. 아, 에이스 멍청한 녀석이. 일단 스킬 한번 낭비를 한 상태로. 아, 낙하 박으면은 지금 또 무덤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제발. 오케이, 포갑 게이득. 와, 근데 이게 또 왜 이렇게 들어가냐. 아, 아홉 번 차감되고. 아, 에이스가 죽었는데 과연? 아, 이 멍청한 에이스 때문에 피도 다 못 가고 키리엘까지 죽어버리고 흑이까지, 아, 린까지 죽어버렸습니다. 아, 요번에도 발린 것 같은데. 아, 선 스킬을 땄는데 왜 스킬을 그딴 거를 쓰고 있냐, 멍청아. 아, 혹시나 모르겠는데 설마 이기는 건 아니겠지? 아, 역시나. 자, 녹스 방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니아가 일단 없는데 선스킬 바로도 그렇지. 용민성화를 사자 잡자. 미르야 사자 잡아라. 그렇지. 사자 잡고 부활 상태. 평타로 실패 만들고. 오케이. 평타로 피 깎아주면 되겠죠. 반격으로 피좀 깎고 레굴라스까지 사자 잡고 챈슬러도 부활로 만들어버리자. 그렇지. 자, 네 명 남은 상태. 진노 쓰자. 진노나 낙하 쓰자. 그렇지. 낙하 게이드. 방준 정도야 사뿐하지. 이제 진노 꼽아주면은 정리될 것 같습니다. 여왕 같은 경우는 그렇지. 미르야 잘했어. 세 명 다 잡고 부활하면 속공. 속공은 안 들어갔고 흑풍참이도 있지. 요즘 해오가 대세기 때문에 핵풍참으로 승리.
품격 있는 전투였어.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